안녕하세요. 영제암입니다. 2020년도 음력 7, 8월 띠별 운세, 이 시간에는 돼지띠입니다. 돼지띠 여러분들 많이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7월달, 8월달 여러분들은 편안한 그리고 안정적인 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동안에 해오던 일이 있으시다 그러면 유지가 잘 되고 진행이 잘 되고 그리고 또 무탈하고 무해무덕하게 7월달, 8월달을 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무리만 안 한다면, 그리고 새로운 일을 크게 벌리지만 않는다고 하신다면 이달 7월달, 8월달에는 원만한 잘 넘어갔다라고, 또 원만하게 수월하게 넘어갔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달이에요. 26세 을해생분들은 내년 거, 그러니까 올해 말고 내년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뭘 좀 추진을 해보려고 했던 분들은 지금부터 계획을 잘 세우시는, 또 계획을 세워놓고 보면 차곡차곡 진행이 되는 그런 운줄로 이어져 가니까 지금 당장의 어떤 결과는 올해 보는 해는 아니에요. 보는 달도 아니고, 그렇지만 내년 거, 미래 거를 지금부터 한 걸음 나서는 그런 계획을 세우신다고 하면 엄청나게 도움이 되고, 그 계획 세우는 거에 발전적으로 변화가 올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시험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직장이라든가 아니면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공부를 좀 더 해야 되겠다, 대학원 진학을 좀 해야 되겠다, 이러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 갈 길이 조금은 열려지는 그런 7, 8월입니다. 잘 활용해 보시고요. 38세 계유생분들은 직장 변동수라든가 아니면 직장 내에서 자리, 업무 이 바뀌어지는 변화의 운이 오는데, 그게 나쁜 쪽으로 변화의 운이 오는 게 아니라 반가운 쪽, 좋은 쪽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변화가 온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나쁜 쪽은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괜찮다는 말씀이고요. 재회가 안 돼서 그리고 잠깐 이별을 해서 좀 마음을 많이 졸였던 분들이라고 하면 이달 7월, 8월 좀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재회운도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요. 50살, 50살의 신해생 분들은요. 이분들은 기다리고 어떤 일을 좀 진행을 해놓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바라던 일을 내가 좀 추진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이달에 크든 작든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반가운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조짐이 보여지면서 점점 이제 운세가 나아지는 그런 방향으로 갑니다. 아마 좀 반가운 일일 수도 있고요. 기쁜 일일 수도 있고요. 놓치지 말고 내 걸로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62세의 기해생 분들은 남이 보기에는 근심 걱정이 하나도 없고 그리고 잘 넘어가고 또 편안하게 넘어가는 것 같이 보이나 남들은 모르는 나 혼자만의 어떤 불안함도 있고 조금 고민도 있고 갈등도 있는데 그게 그렇게 큰 일은 아니고 그냥 나 혼자만의 조금 답답함이 보여지는 그런 7, 8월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막막한 운세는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고민도 크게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7, 8월 달을 보내보셨으면 좋겠고요. 74세의 정해생 분들, 이분들은 몸이 아프셨던 분들이라고 그러면은 건강이 회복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운세니까 7, 8월이 그렇게 나쁜 달은 아니라는 얘기고요. 또 금전적으로 좀 속을 끓였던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 금전이 해결책이 나와질 수 있는, 내 자력으로 해결책이 나와지든지 아니면 주변 분들의 도움으로 인해서가 됐든 해결책이 서서히 찾아지거나 해결이 되는 그런 7, 8월입니다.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요. 너무 처지지 마시고 우리 그 돼지띠 여러분들 7, 8월 달 힘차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거, 답답하신 거, 그리고 좀 어떤 걸 내가 해결을 하고 싶은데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영제암하고 상의를 하시면 좋은 해결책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영제암이었습니다.